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나의 중드 입덕기 니호신창수.
루이라이브의 인턴 캐스터 탕신. 그녀는 하이야대 사격부의 중계를 위해 공기권총 대회가 열리는 경기장을 찾고 그곳에서 고등학교 동창 선칭위안을 만나게 되는데 반갑고도 애틋한 마음에 그에게 말을 걸지만 이상하게도 선칭위안은 그녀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탕신을 본 이후 경기에 집중하지 못하던 선칭위안은 계속되는 부진에 그녀를 찾아가 경기장 밖으로 나가줄 것을 요구하고 탕신은 그의 경기력 회복을 위해 중계를 포기하고 경기장 밖으로 나가는데 이를 지켜보던 두링펑은 탕신이 중계를 계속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선칭위안을 인터뷰하던 탕신은 그에게 과거 일을 간접적으로 묻지만 까칠한 답변만 돌아오고 그녀의 인터뷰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화제가 되자 루이라이브는 탕신을 정직원으로 채용합니다. 하이야대와 루이라이브의 장기 협력을 축하하는 파티가 열리고 그 자리가 불편했던 선칭위안은 밖으로 나가는데 뒤따라 나가 선칭위안에게 스캔들을 사과하는 탕신. 그들은 팬들을 피하려다 축제가 열리는 길거리에 가게 되고 이벤트들을 함께하며 새로운 추억을 만듭니다. 이후 하이야대 사격부의 전담 캐스터가 된 탕신은 자유롭게 선수들이 있는 곳에 출입하게 되고 선칭위안은 그녀에게 거리를 두려고 하지만 마음대로 되질 않습니다. 처음 느끼는 감정에 혼란스러운 선칭위안. 축제에서 찍힌 사진으로 스캔들이 더 커져버린 두 사람 때문에 하이야대와 루이라이브는 곤란에 빠지고 선칭위안은 선수 생활을 위해 그녀에게 선을 긋는데 그의 줏대 없는 행동에 상처받은 탕신은 길에서 우연히 만난 두링펑과 술을 마십니다. 두링펑의 SNS를 본 선칭위안은 탕신을 찾아 나서고 선칭위안을 만난 탕신은 그에게 자신의 마음을 얘기하며 애매한 그의 행동을 차단합니다. 하이야대를 스폰하며 루이라이브와의 중계권을 끊으려는 링다그룹. 탕신은 이를 막기 위해 두링펑을 쫓아다니고 그와의 거래를 통해 중계권을 유지하는데 두링펑과 탕신의 관계가 신경 쓰였던 선칭위안은 그녀에게 다가가려 하지만 계속 자신을 피하는 탕신 때문에 답답해집니다. 선칭위안의 기숙사까지 파고든 두링펑. 그와 같은 방을 쓰기 싫었던 선칭위안은 내기를 하게 되고 두링펑의 요구로 탕신도 참여하게 되는데 사고로 선칭위안과 입을 맞추게 된 그녀는 그대로 기절해버립니다.
죄책감에 그녀를 간호하는 선칭위안. 그는 정신과 전문의 딩팡에게 그녀에게 심리적 문제가 있음을 듣게 되고, 탕신 역시 그가 선택적 기억상실로 자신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과거 그가 보였던 행동을 이해하게 되고, 두 사람은 의사 딩팡의 제안으로 어색한 동거를 시작합니다. 그의 행동 하나하나에 긴장하는 탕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딩팡의 조언대로 그의 단점을 찾아보려 하는데, 그럴 때마다 훅 들어오는 그의 행동에 긴장감만 더 높아지고 심지어 선칭위안 앞에서 말을 더듬게 되는 병이 생기자 그와의 대화를 거부합니다. 말 더듬는 행동 때문에 방송에도 차질이 생긴 탕신은 선칭위안의 도움으로 연습삼아 리듬을 붙여 랩으로 중계를 시작하고, 탕신이 말을 더듬는 기준을 알아보고 싶었던 선칭위안은 옷으로 그녀를 시험하는데 켜져 있던 카메라 때문에 이런 모습이 그대로 방송을 타게 됩니다. 이를 이용하는 샤오아이. 평소 탕신을 질투하던 샤오아이는 탕신의 개인 방송을 회사에 말하며 그녀를 곤경에 빠뜨리고, 자신의 생각과 다르게 개인 방송이 인기를 얻자 한 발 더 나아가 화면을 조작해 탕신을 위기에 빠뜨립니다. 전국 사격 선수권 대회가 열리고 우승을 한 선칭위안은 우승 인터뷰 중 탕리치와 함께 원본 파일을 공개하며 탕신이 당한 누명을 풀어주고 그녀를 여자친구라 공표하며 사람들의 축하를 받는데 기쁨도 잠시. 우연히 장이탱과 탕리치의 말을 듣게 된 탕신은 선칭위안의 마음을 오해합니다. 고백 이후 그에게 더 거리를 두는 탕신. 선칭위안은 그런 그녀가 이해가 되지 않고 술에 취한 탕신은 그에게 진심을 얘기하는데 그녀의 마음을 알게 된 선칭위안은 자신의 진심을 전하기 위해 가벼운 이벤트를 준비해 그녀를 기쁘게 합니다. 니호신창수 리뷰였습니다.